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픈 자들의 떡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사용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40일 금식 기도를 마치신 후에 마태복음 4장 3절에 보면 더러운 마귀가 예수님의 곁을 슬그머니 와가지고 기적을 조달한다, 이런 표현이 맞겠죠. 기적을 한번 보여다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이 되어서 떡이 되게 하라, 이렇게 먹는 것을 가지고 시험을 했습니다. 그때 주님은 그 마귀에게 대응을 말씀으로 하셨는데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성경을 무기로 삼아서 아주 한판을 멋지게 이기신 사건이고, 사실 훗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떡이라는 그것이 당신을 가리키는 예표이기도 하셨습니다. 이 12월 한 달 동안 여러분에게 신명기를 가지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고 보내고 준비하는 마음속에서 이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도 역시 이 신명기를 계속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의 삶은 실제로 부유한 삶은 아니었었습니다. 굉장히 가난한 삶이었습니다. 40년 동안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이들이 한 곳에 있어서 농사를 짓고 집을 짓고 영원히 살고 재산을 불키며 살았던 것이 아니라 갑자기 하나님이 옮기라 하면 또 옮겨야 됐고, 가라 하면 가야 됐고, 서라 하면 서야 되는, 한마디로 말하면 유목민의 삶을 이들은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충분한 식량이 또한 공급할 농사도 이들에게는 결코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3절, 34절에 보면 이들은 사실상 한 끼의 식량도 더 이상의 모을 수도 없었고 한 끼의 식량도 그 이상을 가질 수도 없었습니다.
사실 광야에 무슨 풀이나 있고 옥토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었습니다. 그리고 비가 내려가지고 그것을 씨를 뿌려서 경작할 만한 시간도 없었고 비도 없었고 이들은 전혀 아무것도 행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들 스스로가 무엇으로 오늘 하루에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내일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계획을 세울 수도 없는 정말 무책임한 삶의 하루하루의 삶이다 라고 표현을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들이 가나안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야 되는 그 길이, 그 여정 앞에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정표도 없을 뿐더러 또한 그 길을 그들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라 누가 하나 선두에 서서 나를 쫓으라 라고 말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 40년 동안 어디를 봐야 하는지도 그들은 몰랐고 그들의 모든 발걸음은 어찌 보면 다 닫혔습니다. 동도 닫혔고 서도 동서남북이 그 어느 곳도 이들은 다 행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이들에게 한 가지의 문만 열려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늘의 문만 열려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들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농사를 지어서 먹게 하시면서 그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만나라는 하늘의 이상한 식량, 오늘 본문에 너의 열조들도 알지 못했었던, 아니 인간들이 그 누구도 알 수 없었던 이상한 음식 만나를 이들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이 하늘의 만나를 40년이나 이들은 먹고 살아야만 했습니다. 이 만나는 기적의 공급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을 때까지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들에게 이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그 어떠한 것도 주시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늘만을 향해서 바라보라고 이들에게 끊임없이 요구하셨고 또한 그들을 그렇게 인도하셨을까? 농사를 질 만한 세월이 흐를까 봐 하나님은 또 인도하셨습니다. 또 움직이게 하셨습니다. 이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향해서만이 이들을 바라보게 했습니다. 그 특별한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오직 하나, 오늘 본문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인간의 진정한 목숨을 보존하는 것은 물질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가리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기나긴 훈련을 시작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 하신 이 말씀입니다. 제가 부끄러운 간증이지만 이 예화가 여기에 딱 맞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저의 작은 경험이라 이야기를 하는 것뿐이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처음 목회를 시작할 때에 29살 때 개척교회를 한다고 교회를 해놓고 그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좋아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서 하나님, 내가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하루하루 한 끼 한 끼를 하나님 앞에 바치고 그것이 심에 지칠 때에는 40일을 한다고 약속한 것이 아니라 그냥 심에 지칠 때까지 하고 더 이상 견딜 수 없으면 그걸로 끝나고 하나님 감사함으로 기도하면서 준비하겠습니다. 이러고 기도를 시작했던 것이 금식기도가 40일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배고픔과 허기짐, 그 고통은 금식기도하면서 능력을 받은 것이 아니라 배고픈 것뿐이 못 느꼈습니다. 그리고 너무 힘든 것뿐이 못 느꼈습니다. 그 이후로 너무 힘들어서 이제는 금식이라고 하면 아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죽음이 어느 순간에 제 기억에는 한 10에서 13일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인간의 기운이 다 낙심해 있었고 아무러한 기력이 없이 집에서 밤에 누워있을 때였습니다. 더위에 지치고 모든 것에 지쳐 있는데 불현듯 내 머리 위에는 죽음의 그림자가 떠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어두움만이 있었습니다. 힘듦이 있었고 이제 내가 눈을 감으면 죽겠구나. 그리고 내 아내는 비행을 나가 있었기 때문에 아내가 돌아오면 죽은 내 모습을 이제 보겠구나 하는 생각만이 내 머릿속에 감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손도 발도 움직이지 못하겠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아니, 힘든 것도 이제 잊어버렸습니다. 아픔을 느낀다면 그것은 아직도 기운이 있는 것입니다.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려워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영혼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아내가 결혼한 지는 이제 3년뿐이 되지 않았지만 비행을 갔다 온 후에 아내가 홀로 죽어있는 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랄 것입니다. 하나님, 그가 놀라지 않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그리고 그 죽음과 그 아픔을 능히 이길 수 있도록 믿음도 주세요. 그리고 두 가지 기도로 마무리했습니다. 주님, 내 영혼을 부탁하고 그리고 아내를 주께 맡깁니다. 그리고 잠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그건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아무러한 기력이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기도를 마치고 난 후 비몽사몽간에 이상하게 내 심정에 울리는 어떠한 주의 세심한 음성 같은 울림이 내 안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런 음성이었습니다. 두려워 말라. 너는 다시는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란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이후 신기하게도 그 다음 날부터 나는 다시 일어나기 시작했고 다시 뛰기 시작을 했고, 그 젊은 나이에 그 기간 동안에 군사훈련 일주일 동안 동원훈련도 갔다 왔고 부흥회도, 학생의 부흥회도 인도하고 올 정도로 펄펄거리고 뛰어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확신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이 말씀을 저는 믿습니다. 이 말씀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배고픔이 무엇인지도 압니다. 우리 인생은 만족하지 못하는 인생이고 늘 불만족합니다. 어느 인생 만나서 행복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다 행복하다라고 말하지 못합니다. 인생은 누구나 다 무엇인가 결핍되어 있고 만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얼마 전 이 나라에서 코로나의 어려움으로 국민들이 어려우니까 재난지원금이라는 것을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재난지원금을 받아본 모든 사람들이 만족해하고 감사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과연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세상의 목마름은 먹으면 먹을수록 또 목마르게 돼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가지면 가질수록 또 부족함을 느끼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목마름일까요? 명예의 목마름, 물질의 목마름, 아니요, 그 어떠한 갖고 싶은 욕망의 목마름, 이것이 정말 우리들의 배고픔이고 이것이 정말 우리들의 목마름일까? 어떻게 해야만 이러한 목마름과 배고픔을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아니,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우리의 배고픔과 우리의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실로 인간의 목마름은 돈이 아니라 명예가 아니라 그 어떠한 것이 아니라 영혼의 목마름입니다. 그 영혼이 배부르면 내 영혼이 잘된과 같이 범사에 그 모든 것이 잘 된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이 주는 것은 또 배고프거니와 세상이 주는 것은 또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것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내가 주는 떡은 영원히 배고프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을 받을 것이니 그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요. 예수님 외에는 그 누구도 하늘의 떡이신 그분 외에는 그 어떠한 것도 우리의 영혼을 배부르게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정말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성탄, 바로 그 영원한 생명의 떡이신 그분이 이 떡을 먹는 자는 다시는 배고프지 아니하고 영원히 배부를 것임이라. 영생을 얻는다고 이 땅에 오신 날이 성탄의 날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외치십니다. 지금, 지금 먹어야 한다고. 지금 너희는 나로 인하여 이 예수의 떡, 이 생명의 떡으로 너희의 영혼을 채워야 한다고 주님은 외치십니다. 여러분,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은 것은 만나는 한 끼에 족한 것입니다. 또 먹어야만 됐습니다. 또 그들은 거둬들여야만 됐습니다. 하지만 이 떡은 겨우 한 끼를 위한 떡이 아니라 한 번 먹으면 이 떡은 영원히 배고프지 아니하는 영생의 떡입니다. 만일 이 떡이 왕만이 먹을 수 있는 떡처럼 왔었더라면 나 같은 천민은 평생 이 떡을 먹지 못했을 겁니다. 이 떡이 왕만이 먹을 수 있는 귀족의 떡으로 왔다면 나 같은 천민은 이 떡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들어볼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 인생은 이 떡을 먹지 못했기에 늘 허기지고 이 떡을 먹지 못했기에 늘 추하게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추한 모습이었을 내 모습 앞에 주님은 참으로 추한 초라한 떡으로 이 땅에 강림하셨습니다. 참으로 초라한 떡으로 오셔서 초라한 나도 그 떡을 먹을 수 있도록. 그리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먹을 수 있는 떡으로, 누구든지 맛을 볼 수 있는 떡으로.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목마르지 아니하고 배고프지 아니하고 영원하게 생명을 얻을 것이라고. 그리고 이 떡은 또한 참으로 놀라운 떡입니다. 세상의 방앗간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그 누구도 알지 못하고 만들 수 없는 하늘의 양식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열조도 알지 못했던 만나를 내게 먹이신 것은, 광야에서 그들은 항상 아슬아슬하게 부족함이 없이 그럼에도 먹었습니다. 참 신기하지요? 참 신기하지요? 오늘 먹었는데 내일 없으면 어떡하지? 아슬아슬한데 그들은 부족함 없이 40년 동안 정확하게 먹었습니다.
정말 부족함이 없는 신비한 떡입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신기한 게 있어요. 그 광야에 40년 동안 어느 누구도 우리 집에 만나를 모아놓은 창고가 있다, 창고를 만들어 놓았다는 것도 성경에 없습니다. 그렇게 창고도 없는데 기가 막히게 신실하게 공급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굶어 죽을 것 같은 그들이었었는데 그들은 하늘의 떡에 대하여 부족합니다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나중에 이들은 싫증난다고, 왜 이것만 주냐고 원망은 했을 망정 떡이 부족합니다, 배가 고픕니다, 너무 적게 주었습니다, 이렇게 외친 자가 하나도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정말 넉넉하게, 충분하게, 아슬아슬하게, 기가 막히게, 신비스럽게 공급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항상 제 삶 속에 간증하는 제 고백이기도 합니다. 내가 주님을 안 이후로 주님 앞에 줄곧 살아오면서 내가 살아온 방식과 정확히 똑같습니다. 아니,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춘 것이지 하나님이 제게 똑같은 건 아닙니다. 정말 똑같이 살았습니다. 저는 내일 일은 난 모릅니다. 저희 집사람이 이제는 묻지도 않습니다. 내일 어떻게 살을 거냐고. 저는 내일 일은 난 모릅니다. 오늘은 내게 풍족합니다. 오늘 밥 사드릴까요? 근데 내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왜 나에게 내일의 창고를 주시지 않았을까 하면 나로 교만하지 않게 낮게 하셨습니다. 제가 밤에 잘 때 꼭 한마디씩 하나님 앞에 빠지지 않고 기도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오늘 주님이 공급하신 것으로 추하게 살지 않고 만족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주님, 내일은 난 모릅니다. 단 하나 주님만 기대합니다. 그리고 무엇으로 내일은 나에게 또 채워주실지 주님 기대합니다. 이것이 저의 하루를 마친 저녁의 유일한 기도를 지금까지 예수하는 한 40년 동안 기도해온 나의 기도입니다. 나는 내일 일은 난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의 만나는 내게 풍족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나는 강했고, 내가 아무것도 가지지 않을 때에 나는 다 가졌는데 다 가지신 하나님을 나는 부여잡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또한 놀라운 것이 있는데 세상에서 가장 불가사의한 사람 중에 한 사람들입니다. 무엇 때문에 기적에 대하여 말하면 나와 여러분같이 기적을 경험한 자들이 있습니까? 기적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기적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세상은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법을 모릅니다. 오늘 성경에도 말했어요. 너희의 열조도 알지 못한 것으로, 그 누구도 알지 못한 방법으로, 나도 해석할 수 없는 내 삶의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세상은 애굽과 앗수르, 그들은 그 당시에 어마어마한 부자였지만 애굽이 모세가 광야에 있었고 그 백성들은 광야에 있었지만 애굽은 최고의 강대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애굽과 앗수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을 맛보지 못했습니다. 하늘의 떡을 먹고 사는 바로 우리들입니다. 세상의 고기를 먹는 자들의 얼굴은 거룩한 기쁨과 주의 은혜의 그 환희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허나 하늘의 떡을 먹는 자들은 아름답습니다. 하늘의 떡을 먹는 자들은 정말 청춘입니다. 하늘의 떡을 먹고 사는 자들은 언제나 건강하고 아름답고 매력이 있습니다. 세상의 양식은 일시적인 양식이라면 하늘의 떡은 영원한 생명의 떡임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같이 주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기적적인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을 감사하십시오. 이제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성탄의 계절입니다. 넘치는 이 은혜의 하늘의 능력에 힘입어 우리 횃불교우들에게 권면합니다. 생명의 떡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구원을 얻습니다. 주님을 더욱더 신실하게 믿으십시오. 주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은 배부를 것입니다. 목마르거든 손을 뻗치십시오. 주님이 반석에서 물을 주실 것이며 오늘 이 땅에 강림하신 그 하늘의 떡으로 여러분의 삶을 만족하게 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5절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신 이 복이 여러분의 심령에, 가정에, 이웃에 가득한 성탄의 계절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